지금부터 전라북도 장수군에 있는 부자목단에서 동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 적색 그 부자목단인데요. 목단이 지금 그 피고 있고, 여기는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아침에는 영하로 떨어지기도 하고 아침 저녁으로는 너무 추워요. 얘들이 고생을 많이 하죠. 지금 그 온 토종 그 여기 밑에 그 여기 이 엄마 얘네들 얘네들한테서 이 엄마한테서 이렇게 이 엄마한테서 그 접붙이고 또 씨앗으로 심고 해서 그 밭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적색 꽃단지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. 한번 쭉 보세요. 지금 이제 꽃이 지금 한창 피고 있고요. 이 꽃이 작년에는 5월 달에 지금 한 열흘은 빠른 것 같아요. 열흘, 오늘이 열흘 이틀, 한 열 이틀 정도 빠른 것 같아요. 작년보다. 빨간 꽃이 지금 피고 있고, 얘는 키가 작잖아요. 이렇게 키가 작은데 그래도 키가 작아도 얘가 5년 된 겁니다. 5년. 키가 작아도 이렇게 꽃송이 지금 아까 지금 그 온 그 꽃 엄마한테서 똑같으죠. 이렇게 지금 얘들이 추워가지고 그냥 다 오므라들어서 지금 이제 꽃은 얘도 여기도 꽃이 되게 크죠? 이렇게 제가 장갑을 이렇게 놓고 보면 꽃이 엄청 큽니다. 꽃발이. 큰 거는 제 얼굴보다도 더 커요. 부자목단인데요. 저는 이제 꽃밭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, 목단꽃 밭을 이게 이제 그 온 종자를 놔두고 빨간 꽃, 적색 꽃을 꽃밭을 만들고 있고, 색상은 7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목단꽃 색상이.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피고 지고 나면은 여기 옆에 있는 게 이제 이거가 지금 황금 그 목단인데요. 노란색으로 피는 황금 목단은 지금 꽃망울도 지금 안 올라왔어요. 이 아이들은 6월 달에 핍니다. 6월 그 목단이라고들 하죠. 그 화토에서도 나오면은 6월이 그 6월 6으로 나오는 게 목단이잖아요. 근데 이제 왜 그랬는지 모르지만, 이거 노란 한 꽃, 황금꽃이 그때 나와서 그렇게 6월 목단으로 썼을까요?
지금 이렇게 지금 목단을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. 접목을 했어요. 이거를 지금 씨앗으로 심는 것도 있고 접목을 한 것도 있고, 이제 여기는 시험포입니다. 시험을 제가 씨앗도 또 넣어보고 또 접목을 해서 심어도 보고, 어떻게 하면은 빨리 그 자리를 잡고 목단밭을 빨리 완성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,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5년, 이게 지금 5년생이니까 5년을 지금 이렇게 헤매고 있는데, 지금은 이제 뭐 씨앗도 이거는 왜 부러졌을까나? 바람 불어서 부러졌을까나? 부러졌네요. 바람이 오늘 엄청나게 많이 불었거든요. 지금 아직 안 핀 게 많이 있죠. 필려면은 조금 더 시간이 있어야 될 것 같고, 목단꽃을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, 또 알고 싶으신 분, 씨앗이나 접목이나 목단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신다면 전라북도 장수에 있는 부자 목단으로 찾아오십시오. 전화번호가요, 010-9571-8444이고요. 그러니까 8888번입니다. 여기는 부자 목단으로 농장을 조성을 하고 있는 꽃산, 주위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저희 그 농장인데요. 농장에 지금 그 겹작약, 배, 돌배, 뭐 여러 가지 꽃에 금사슬서부터 해가지고 바이텍스 지금 꽃산을 만들고 있습니다. 여기가 부지가 한 6만 평 정도 되는데요. 여기를 지금 다 채워서 이 목단이 다 군데군데 이제 1층, 2층, 3층 이런 식으로 다 채워지려고 하면은 얼마나 많은 양이 필요하겠어요. 지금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채워가고 있는데, 여기도 이제 지금 올가을에 씨앗을 넣으려고 해놨고, 또 이제 저기도 또 저 밑에 아래 칸에는 1500평인데 저기도 이제 노란 황금 목단을 지금 심으려고 자리를 잡아놨고, 차츰차츰 하나씩 하나씩. 그래서 이게 전국에서 목단 하면은 부자 목단, 전북 장수로 찾아올 수 있게끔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목단 단지로 조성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목단꽃을 사랑하시는 분이 계신가요? 저처럼 목단꽃 사랑에 빠진 사람은 절 찾아오십시오. <laughs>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군 부자목단의 농장에서 장혜주입니다. 여러분 구독 꼭 그 동영상 올려놓으면 눌러주시고요. 팬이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은 21년 4월 30일이고요. 이 목단이 올해는 한 12일 정도 일찍 펴가지고 저기 꽃이 만개했는데 아직 다 만개는 아니죠. 지금 이제 그 핑크색부터 한 5가지 색상이 활짝 펴서 4월 19일 날 피기 시작해서 또 이제 4월 한 23, 4일 경에는 하얀 꽃이 그냥 만개했고, 지금 이제 이거 적색 피고 있고, 6월 달에 이제 이게 이제 황금색으로 이제 황금색 꽃이 지금 또 필 겁니다. 또 올릴게요. 동영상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